자, 이 그림은 인정받고 싶은 꽃이에요. 음, 그 너무 인정받고 싶어서 이 술 색깔을 보세요. 막 아주 형광색으로 화려하죠. 어, 그래서 얼마나 인정받고 싶은지 태양도 파래. 파란 태양을 향해 이렇게 쭉쭉 술을 내밀어서 나 좀 사랑해줄래? 나 인정해줘. 나 이렇게 예쁘지? 하면서 이렇게 뽐내고 있는 꽃. 자, 이, 이 그림은 무의식 속에, 여러분 무의식 속에 너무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어. 그래서 막 정말 사람들 앞에 있으면 다 두려워 떠는 게 왜 그래? 너무 인정받고 싶은 에고가 떠는 거야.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 두려워하지도 않아요. 너무 인정받고 싶은데 버림받을까 봐, 인정 못 받을까 봐 두려운 거죠. 그래서 아닌 척하면서 이렇게 막 예쁜 짓을 하면서 사랑받겠다고 하는. 음. 그 에고가 있는데 그 에고를 수치스럽다고 다 버리고 인정을 안 해줬어. 이 그림을 통해서 인정받고 싶은 자기 마음을 이렇게 수치스러워도 인정하고, 어, 두려워도 버리지 말고 인정하라고. 그림을 보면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보는 두려움과 수치가 많이 뜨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엄청 올라와서 치유가 일어납니다. 자신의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보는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서 편안해지고 싶은 에고들을 위한 그림이에요. 인정받고 싶은 꽃입니다.